최근 정부가 시기별로 진단검사의 건수를 임의로 조정하거나 그 결과를 조작한다는 근거 없는 주장이 반복되고 있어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검체의 채취는 전국의 육백이십일 개소의 선별진료소에서 실시되며, 이 가운데 보건소 이백육십 개소를 제외하고 나머지 대부분은 민간 의료기관으로서 정부가 검사 건수를 임의로 늘리거나 줄일 수 없습니다. 또한 진단검사도 대부분 민간인 약 백오십 개 곳의 기관에서 수행하고 있으며, 그 모든 과정이 피씨알 기기에 실시간으로 기록되어 검사 결과를 조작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검사량이나 결과를 인위적으로 조정하려면 이 모든 선별진료소와 검사기관의 인력이 이러한 조작에 협조해야 가능한 일이며, 이는 현실적으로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.